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식의 벽으로 몰다 센서스튜디오입니다. 이스라엘 이란 전쟁 소식 전달하도록 하겠습니다. 텔아비브입니다. 이번 이란의 공격으로 이란 미사일 열 발이 착탄하였고 최소 스물일곱 명이 부상을 입었습니다. 텔아비브 일곱 명, 네스지오나 다섯 명, 하이파 세 명입니다. 두 명은 직접 부상을 당하진 않았지만 불안감을 호소하여 후송되었습니다. 텔아비브입니다. 이란군의 탄도미사일 공격이 착탄되는 순간입니다. 착탄이 순식간에 이루어졌고 검은 연기가 피어오릅니다. 최근 이스라엘군의 요격률은 굉장히 떨어지고 있는 상황인데요. 이전 구십 퍼센트의 요격률을 기록하다가 육십오 퍼센트까지 떨어지기도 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군은 미사일 요격률이 왜 떨어졌는지에 대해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란은 이번에 스무 발의 미사일을 발사했습니다. 장거리 미사일을 조합하여 발사했는데요. 공격의 목표는 벤구리온 국제공항, 생물연구센터, 이스라엘군 지휘통제센터를 표적으로 삼았다고 합니다. 이란 타브리즈입니다. 이스라엘군은 미국이 이란 핵시설을 공격한 이후 처음으로 이란 서부에 대한 새로운 공습을 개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군 방위군은 이스라엘 공군이 이란 서부의 군사 목표물을 향한 일련의 공격을 시작했다라는 성명을 발표했습니다. 나탄즈에 위치한 이란 핵시설입니다. 아직도 검은 연기가 대량으로 발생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의 현재 언론인 신원을 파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군은 알자지라가 이스라엘 관련 취재를 못하도록 하기 위해 현재 언론사들을 검열하고 있는데요. 텔아비브에 위치한 이스라엘 경찰은 외신 기자들의 신원을 파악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란의 에프 파이브 전투기 두 대를 파괴시켰습니다. 이스라엘군은 이란 서부 지역에서 이란의 미사일 발사대 여덟 대를 파괴하였습니다. 이란이 아무래도 핵시설 장비를 모두 옮긴 것으로 보입니다. 유월 십구일부터 유월 이십일까지 포르도우 핵시설에서 핵자산과 기타 장비를 운반하는 트럭 열다섯 대 이상이 확인되었습니다. 이란은 이미 미국의 핵시설 공격 계획을 파악한 모양인데요. 실제로 핵시설 장비를 다른 곳으로 운반한 모양입니다. 이란이 사전에 미국의 공격을 알았던 정황은 또 포착되었는데요. 이천이십오년 유월 이십일일에 찍힌 사진입니다. 여기에 이란은 포르도우 핵시설에 대한 공격에 대비하기 위해서 입구 터널 쪽에 트럭과 굴착기로 흙을 채우는 모습이 확인되었습니다. 트럼프 행정부는 이란의 보복 가능성에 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향후 사십팔 시간 내로 이란의 대규모 공격이 있을 것으로 전망하고 준비 중이라고 합니다. 로이터 통신 보도에 따르면 트럼프 대통령은 이번 공격에 대해 성공할 거라 확신을 하고 이란 핵시설 공습을 승인했다고 합니다. 레바논은 현재 상황에 대해서 대립을 하거나 개입을 하는 것 자체를 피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라크는 이란 내 핵시설을 표적으로 삼고 공격을 한 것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비난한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이란 핵시설을 공격한 것은 중동의 안보와 평화에 심각한 위협이며 지역 안정에 심각한 위험을 노출시킨다고 밝혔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외무부는 이란에 대한 미국의 공격을 규탄하며 긴장 완화의 중요성을 강조하며 국제사회의 위기 해결을 위한 노력을 촉구했습니다. 영국은 이란의 핵무기 개발이 허용돼서는 안 되며 미국은 이러한 위협을 제한하기 위해 합당한 조치를 시행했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영국 총리는 미국이 이란의 핵시설을 공습한 후 이란이 협상 테이블로 복귀할 것을 촉구했습니다. 이탈리아 국방부 장관 기도 크로세토는 이란에 대한 미국의 공격이 갈등 상황을 완전히 바꿔놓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테헤란은 강력히 대응할 것이라고 예상했습니다. 오만 외무부는 미국의 이란 핵시설 공습 행위에 대하여 국제법과 유엔 헌장을 심각하게 위반하는 침략행위라고 밝혔습니다. 예멘 외무부는 평화적 핵시설에 대한 미국의 침략에 대하여 규탄한다고 밝혔습니다. 국제원자력기구 그로시 사무총장은 이란 관련 상황을 논의하기 위해 내일 국제원자력기구 이사회 긴급회의를 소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란은 현재 국제원자력기구 사무총장에게 미국의 이란 핵시설 공격에 대한 조치를 요구하는 서한을 보내기도 했습니다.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